안녕하세요. 공정한사람들 부동산 TV의 공사장입니다. 오늘은 7월 20일 문재인 대통령이 태릉골프장을 공공주택 부지로 개발하겠다고 발표한 지 일주일이 지난 시점입니다. 원래는 이 컨텐츠를 좀 더 일찍 만들었어야 되는데 제가 좀 바빴습니다. 왜 바빴는지는 여러분들 상상에 맡기고요. 지금도 이 밤중에 야근을 하면서 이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태릉골프장 개발이 갈매신도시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보실까요? 우선 태릉골프장 주택공급 계획이 어느 날 문득 뜬금포처럼 발표되었지만 이미 물밑 작업은 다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 진행 사항을 먼저 살펴볼게요. 7월 2일 대통령은 국토부 장관을 청와대로 불러서 업무 보고를 받게 됩니다. 6.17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되었는데도 지나치게 자주 발표되는 부동산 대책에 내성이 생겨서 집값이 안정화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 업무 보고 자리에서 대통령은 국토부 장관에게 발굴을 해서라도 주택 공급 물량을 늘리라고 지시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대통령이 지시를 했는데 국토부 장관이 어떻게 하겠어요? 진짜 있는 거 없는 거 다 모아서 주택 공급을 늘릴 방안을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국토부에서 청와대로 태릉골프장 개발 방안을 보고를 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에 대해 대통령 그리고 청와대의 승낙을 받았겠죠. 그 후 7월 15일 국토부 김현미 장관은 국방부를 찾아가서 정경두 국방부 장관을 만나게 됩니다. 국토부 장관이 왜 국방부 장관을 만났을까요? 이미 청와대와 대통령에게 보고한 태릉골프장을 활용한 주택 공급 방안을 국토부 장관에게 전달하기 위해 찾아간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국군의 최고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태릉골프장 개발을 승낙을 했고 그 내용을 국토부 장관이 국방부 장관에게 전달을 하러 간 거고요. 그리고 아마 곧 대통령이 발표를 할 테니까 준비하고 있으라 라고 국방부에게 얘기를 했겠죠. 그리고 국방부 내부에서 엉뚱한 말 나오지 말게 하라고 아마 내부 단속을 잘 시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그리고 7월 20일 대통령이 직접 태릉골프장 부지를 활용한 주택건설 방안을 마련할 것을 공식적으로 선포를 해요. 이미 국토부, 국방부 협의는 다 끝난 상태였으니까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발표를 한 거예요.
즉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바로 국방부가 여기에 화답을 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지요. 이미 20일 발표 전에 대통령, 청와대, 국토부, 국방부 다 의견 조율이 완료되었고요. 그 후에 나온 게 태릉골프장 개발인 거예요. 그래서 태릉골프장 개발은 뭐 변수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개발한다고 확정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태릉골프장 개발이 갈매신도시에는 어떤 영향을 주는지, 왜 우리한테 이 개발이 중요한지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 7월 20일 태릉골프장 개발 발표로 인해 갈매신도시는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엄청난 광고 효과를 누리게 돼요. 모든 방송과 신문에 태릉골프장 개발에 따라 갈매 집값이 들썩인다, 갈매 호가가 급등했다, 갈매 기대감이 높다라는 내용으로 도배하다시피 보도 방송을 했습니다. MBC, KBS, SBS 공중파 방송 물론 채널A나 JTBC 등 종편 방송에서도 갈매 내용이 보도되었고요. 한국경제, 이데일리 등 모든 신문사에서 태릉골프장 개발 관련해서 갈매지구의 상황을 여러 시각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이 보도 내용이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지난 한 주 동안 갈매지구는 모든 방송, 신문에 엄청나게 노출이 되었고요. 갈매를 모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갈매 신도시라는 브랜드를 각인시키고 관심을 갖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태릉골프장 개발로 인해 갈매 신도시는 갈매지구에서 갈매 신도시로 체급 업그레이드를 하게 됩니다. 갈매 신도시의 공식 이름은 구리 갈매 공공주택지구입니다. 면적은 43만 평으로 대략 1만 세대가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갈매 신도시는 갈매역 뒤편으로 갈매 2지구라고 불리우는 갈매 역세권 공공주택지구가 개발되고 있어요. 대략 24만 평에 7,000세대가 개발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태릉골프장이 같이 개발될 수가 있게 되었어요. 태릉골프장은 토지 보상이 없기 때문에 LH에서 국방부에게 땅을 매수하면 바로 개발이 가능합니다. 아마 갈매 2지구와 동일한 시기에 개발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그럼 갈매 3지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갈매 3지구인 태릉골프장이 개발되어 아파트가 건설된다면 거실 기준으로 남향이나 남서향 방향으로는 육군사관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거실에서 육군사관학교가 조망된다면 당연히 육사도 부담을 갖게 되고요. 육사에 대한 이전 압력은 더욱 커지게 됩니다.
따라서 조만간 육군사관학교도 이전 준비를 할 것으로 충분히 예상 가능하고요. 이미 경기도에서는 육사부지를 어느 정도 저쪽 북쪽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미리 선수를 치고 있죠. 육사부지 20만 평이 추가로 갈매 4지구로 개발이 된다면 갈매 신도시는 전체 면적 113만 평에 거주인구 3만 7천 가구, 대략 10만 명 이상이 거주를 하는 명실상부한 갈매 신도시로 발전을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갈매 신도시가 뛰어난 입지에도 불구하고 규모 때문에 디스카운트 받았던 부분이 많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이 모두 상쇄될 거고요. 지금 남양주 별내 택지지구, 다산 진건 공공주택지구, 다산 지금 공공주택지구, 하남 미사 공공주택지구도 모두 택지지구 아니면 보금자리지구에서 시작했지만 면적이 100만 평 이상으로 다들 신도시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갈매도 이제 명실상부하게 신도시 대열에 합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 GTX-B 노선 갈매역 정차에 엄청난 명분과 실적을 줄 예정입니다. 갈매역을 중심으로 동쪽 갈매 1지구만 건설되었을 뿐이지만 2020년 6월 현재 경춘선 승하차 인원을 보면 갈매역이 14만 명으로 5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1위는 평내호평역이고요. ITX, GTX-B 정차역입니다. 2위는 마석역이고 ITX 일부 열차가 서고 GTX-B 정차역입니다. 3위는 퇴계원이고 퇴계원역도 ITX가 정차를 하고 있습니다. 갈매역을 중심으로 반경 900m 이내에는 갈매 2지구의 대부분의 아파트 7000세대가 모두 포함되며 태릉골프장인 갈매 3지구에는 전체 면적의 절반 정도가 요 갈매역 반경 900m 안에 포함됩니다. 갈매 2지구, 3지구가 개발이 완료되어 입주하게 되면 그때 갈매역 승하차 인구수는 지금보다 2배 이상은 최소 늘어나게 될 것이고요. 그러면 마석역은 가볍게 제칠 것이고 아마 평내호평역하고 1, 2위를 다투게 될 거예요. 평내호평 쪽도 재건축이나 신규 아파트 물량이 있기 때문에 지금보다 늘어날 테니까 아마 1, 2위는 평내호평역하고 갈매역이 큰 차이로 1, 2위를 차지하고요. 3위부터는 이 두 역과는 차이가 크게 벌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면 GTX-B 갈매역 정차 논리로 볼 때 첫 번째로 경춘선 승하차 인구수를 기준으로 해도 GTX-B 갈매역은 전체 그 경춘선 승하차 인구수의 2위 또는 1위로 올라설 역이기 때문에 GTX-B 갈매역 정차는 당연한 것이고요. 두 번째는 지자체별로 정차역을 배분해도 구리시 갈매역은 GTX-B 정차에 당연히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갈매 3지구나 4지구는 서울 시민이에요. 갈매역을 이용하기에 구리시 갈매역 GTX-B 정차 요구에 서울 시민들이 많이 탄단 말이죠. 그러면 구리시가 GTX-B 갈매역 정차를 요구할 때 서울시도 동의하거나 지지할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구리시 혼자 갈매역 정차를 요구하고 있었다면 이제는 구리시와 서울시 두 개의 지자체가, 그리고 가장 힘이 센 서울시도 GTX-B 갈매역 정차에 힘을 실어줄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기술적으로 봐도 신내역에서 갈매역 사이에서 이제 GTX-B 열차가 지상으로 합류를 하기 때문에 어차피 저속 구간이에요. 그래서 갈매역에 정차하여도 전체 운행 시간에 크게 영향을 주는 게 없습니다. 이렇게 볼 때 이제 태릉골프장 개발이 정말 갈매역 GTX-B 정차에 엄청난 영향을 주게 될 겁니다. 네 번째로 서울특별시 교통 인프라가 갈매 신도시에 깔리게 됩니다. 갈매 3지구 태릉골프장과 갈매 4지구 육사부지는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속해 있기 때문에 여기가 개발되어 입주민이 들어오면 서울 시민이 됩니다. 서울 시민이 들어와서 살게 되면 당연히 서울특별시 서울 시민을 위한 다양한 교통 인프라가 확충되겠죠. 우선 첫 번째로 서울 버스 노선이 갈매역까지 들어오게 될 겁니다. 서울 시민을 위해서 당연히 들어와야죠. 두 번째로는 갈매 신도시에서 서울로 나가는 일반 버스나 광역버스 요 노선들이 신규로 개설되거나 증차를 할 때 서울시에서는 지금까지 승인을 잘 안 해주었지만 태릉골프장 쪽 개발로 인해 서울특별시민이 이제 많이 이용을 하게 되는 노선이 될 겁니다. 그래서 서울특별시민 민원에 따라서 노선 신설이나 증차에 지금보다는 전향적인 태도를 서울시가 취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서울 택시가 갈매역 근처까지 할증 없이 도착할 수 있게 될 거고요. 정말 정말 서울 교통 인프라 하다못해 서울시 공공자전거 따릉이도 갈매역 뒤편으로 배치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게 중요한 건데요. 서울특별시 예산으로 진행되는 면목선 경전철 종착역이 지금은 신내역인데요. 종착역을 태릉골프장이나 육사까지 연결할 수 있는 명분도 생길 겁니다. 그리고 경춘선 폐선에 도입하려고 했던 트램도 가능성이 지금보다 훨씬 높아졌다고 보시면 돼요. 서울특별시민이 갈매역 옆에 갈매 3지구에 1만 세대 이상 거주하기 때문에 구리시에 거주하는 갈매 신도시 주민들도 갈매 3지구 주민 덕분에 더불어 서울특별시 교통 인프라를 자연스럽게 이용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겁니다. 다섯 번째로 갈매 신도시 상업시설이 지금보다 더 활성화될 것입니다. 갈매 신도시 중심 상업지구는 갈매역을 중심으로 기존의 갈매 신도시에 위치한 중심 상업지구와 갈매 역세권 공공주택지구, 갈매역 뒤편으로 생기는 중심 상업지구가 있습니다. 이 중심 상업지구를 갈매 1지구, 갈매 2지구, 갈매 3지구가 정확하게 감싸고 있는 모습입니다. 배치가 굉장히 조화로워요. 어느 위치에서든 갈매 기존의 갈매 신도시든 갈매 역세권이든 태릉골프장이든 갈매 중심 상업지구로 편리하게 이동하여 소비할 수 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태릉골프장 부지는 전략적으로 주택 공급을 늘리기 위해 상업시설 비중은 줄일 것이고요. 따라서 태릉골프장 부지의 입주민들은 갈매 2지구 중심 상업지구와 기존의 갈매 신도시 중심 상업지구를 이용하게 될 예정입니다. 갈매역을 중심으로 발달하는 중심 상업지구와 이를 이용하는 배후 세대들이 정말 잘 배치가 되어 조화롭기 때문에 지금보다 훨씬 좋고 편리한 상업시설들이 더 많이 들어올 예정이에요. 하다못해 다양한 은행들도 이제는 들어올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지금 있는 중심 상업시설의 공실들도 많이 채워져 나갈 겁니다. 활성화된 상업시설은 다시 갈매 신도시 주민들에게 편리함을 선물해 줄 것이고요. 편리한 상업시설은 또다시 갈매 상업시설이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공정한 사람들 공사장의 한마디 진행할게요. 태릉골프장 및 육군사관학교 개발이 갈매 신도시의 호재일까요? 제 대답은 이거는 그냥 단순한 호재가 아닙니다. 갈매 신도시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초특급 슈퍼 울트라 메가톤 하이퍼 호재입니다. 태릉골프장을 주택으로 개발하지 말고 대규모 공원으로 개발하자는 의견이 또 있더라고요.
경기도 신도시 택지지구에 공원이 잘 안 되어 있는 곳이 혹시 있나요? 지금보다 공원이 더 필요하신가요? 갈매 신도시는 중앙공원, 갈매천공원, 마골역사공원, 그리고 갈매 역세권에도 중앙공원이 예정되어 있고요. 공원이 많아요. 저희 갈매 신도시는 공원 괜찮습니다. 사양할게요. 또 누구는 태릉골프장이 그린벨트네, 유네스코 문화유산이네 하면서 보존해야 된다고 말하더라고요. 이미 체육시설로 군 간부 소수가 이용하기 위해서 개발된 골프장이 무슨 그린벨트입니까? 유네스코 문화유산은 태릉골프장이 아니고 태릉골프장 맞은편에 위치한 태릉입니다. 입장료 1,000원 내면 정말 숲으로 울창한 공원보다 더 좋은 정말 숲으로 둘러싸인 태릉이 있고요. 그 대규모 공원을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1,000원 내시고 태릉 이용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태릉골프장을 개발하는 정부 관계자께 한 말씀 올리면, 태릉골프장을 개발하는 목적은 서울 도심의 신규 아파트 공급이 부족해서 집값이 불안하니까 공급 대책으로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 공급이 부족한 신규 아파트는 전용 59제곱미터나 84제곱미터, 3, 4인 가구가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국민주택 규모의 아파트가 부족한 겁니다. 또 몇몇 엉뚱한 분께서 또 갑자기 10평대, 20평대 임대주택 얘기를 꺼내시는데요. 지금 정말 필요한 주택이 어떤 건지 잘 고민해 보시고 판단하시고 계획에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태릉골프장은 기존의 갈매 1지구와 갈매 2지구와 동일한 생활권, 동일한 신도시입니다. 기존에 수립된 갈매 1지구, 갈매 2지구와 연계된 도시를 계획해 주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신규 유입 인구가 1만 가구, 3만 명 이상이 새로 또 들어오게 됩니다. 그에 따른 교통대책도 정말 충분히 마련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바랍니다. 이상 공정한TV 공사장이었습니다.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